안녕하십니까. 배구배구 동아리 운영하고 있는 장충만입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출석부를 안 불러본 것 같은데 어, 출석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석 부를 때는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어, 중간에 이름을 생략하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이름이 부르면 네 하고 대답하세요. 삼 학년 이 반 김은, 삼 학년 이 반 박상, 삼 학년 이 반 이호, 삼 학년 이 반 정길, 삼 학년 삼 반 박진, 삼 학년 삼 반 진현, 삼 학년 사 반 김욱, 이 학년 삼 반 김웅, 이 학년 사 반 김호, 이 학년 사 반 김대, 이 학년 오 반 이모, 이 학년 오 반 이영, 이 학년 오 반 한권, 이 학년 육 반 배 일, 이 학년 칠 반 김민. 모든 학생들이 출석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보니까 아직 댓글 안 단 학생이 한 두세 명 정도 있던데 그 학생들도 다 댓글을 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서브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브를 할 건데 우리 요 지주대를 보면은 어, 여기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어, 우리 요, 여기 지주대에 보면은 요 높이가 나와 있습니다. 이 미터. 우리 중학교, 중학교 수준의 선수들은 이 미터 이십 높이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보면은 이 미터 이십이 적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안 보이죠? 그럼 이 미터 이십까지 선생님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요거 조절하는 방법 알려줬죠. 어, 줄은 그대로 놔두고 요 높이 조절은 높이 조절은 여기가 아니라 요 밑에입니다. 해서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 올라가는 거 보이나요? 자, 높이 이 미터 이십이 지금 한참 올라가 있죠. 요 이 미터 이십 이게 여기까지 내려와야 됩니다. 고등학교는 지금 이 미터 삼십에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미터 이십까지 다시 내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네트 높이를 이 미터 이십으로 맞췄습니다. 반대편에도 이 미터 이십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하면 됩니다. 자, 우리 서브. 서브는 서비스, 서비스라고 합니다. 우리 네트형 활동에서는 모든 게 서비스로 시작이 됩니다. 서비스 뜻이 뭡니까? 그렇죠. 봉사하다. 뭐 요런 뜻이 있는데, 그 상대방, 상대방한테 어, 우리 네트형 경쟁 활동에서는 예절을 지키면서, 예절을 지키면서, 어, 봉사하는 듯한 느낌으로 서비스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매너 서브, 매너 서브 이런 말들이 그런 데서 나온 겁니다. 특히 우리 네, 네트형 경쟁 활동에서는 운동 예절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 저번 시간에 알려줬듯이 요 노란색 라인이 배구 라인인데 서비스는 요 노란색 라인 안쪽에다가 넣어야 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걸어가고 있는 이 라인들이 서비스의 유효 라인입니다. 요 라인을 넘어가면은 서브가 아웃되고, 그 다음에 일반 경기에서도 요 밖에서 공이 땅에 닿으면은 우리가 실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보이는 요 공간 안에 넣어야겠죠. 자, 서비스는 요 맨 끝에 엔드라인 뒤에서 넣습니다. 요 엔드라인 뒤에서. 자, 그러면 실제 공을 가지고 서비스, 서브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합시다.
자, 주의해야 될 점. 공, 공은 요 라인을 넘어가도 되는데 발이 라인을 밟았다 또는 라인 안쪽으로 들어갔다 이러면은 서비스 실책이 됩니다. 우리 팀이 점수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서브는 여기 라인 밖에, 라인 밖에 발이 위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제 선생님이 서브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라인 밖에서 위치해서 뭐 오른손잡이든 왼손잡이든 상관없습니다. 공을 자기가 원하는 높이만큼, 너무 높이 띄우면 치기 힘들겠죠. 적당한 높이에 띄어서 쳐서 넘기면 됩니다. 자, 이렇게 머리 위로 치는 방법이 있고, 또 언더, 언더핸드, 여기 밑에서 공을 맞춰서 툭 위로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서비스 방법이 있고, 또, 또 어떤 사람들은 보면은 공에 이렇게 스핀, 스핀 줘, 줘서 감아서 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옆으로 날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는 성공 확률이 조금 낮기는 하지만은 스핀이 옆으로 먹기 때문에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받기 힘든 서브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서브를 넣으면 됩니다. 다음 서브 위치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공을 맞추는 위치, 어, 이렇게 하면 나오나? 어, 나올 것 같아요. 자, 서브를 넣는데 팔을 쭉 뻗었을 때 머리 뒤에서 공이 만약에 맞았다, 여기서 맞았다, 그럼 공은 어디로 갈까요?
그렇죠. 밑에서 맞았기 때문에 위로 공이 뜰 겁니다. 그 다음에 귀 옆에 여기 수직 여기서 맞았다. 그럼 공은 어디로 갈까요? 그렇죠. 앞에서 맞았기 때문에 직선으로 쭉 날아갈 겁니다. 만약에 눈앞에 여기서 맞았다. 그럼 공은 어디로 갈까요? 그렇죠. 밑으로, 위에서 맞았기 때문에 밑으로 갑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서브는 요 네트를 넘겨야 돼요. 이 거리에서 여기 요 노란색에서 쳐서 저 네트를 넘겨야 됩니다. 그럼 공은 어떻게 쳐야 될까요? 자, 쳐서 넘기려면은 여기랑 여기랑 사이를 쳐야 공이 앞으로 날아가면서 마지막에는 밑으로 꽂, 꽂히겠죠. 그래서 공을 칠 때는 자기 눈 앞에, 눈 앞에 시선을 두고 요 위치에서 맞춰야 됩니다. 너무 머리 위에서 맞추거나 머리 뒤에서 맞추면은 서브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언더핸드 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자기 몸 뒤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친다. 이거는 선생님이 쳐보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자기 몸 앞에 놔두고 여기서 맞춰야 서브가 넘어가겠죠. 자, 그러면 서브를 넣는 걸 또 한번 봅시다. 서브를 넣는 방법이 어, 아까 그 했던 것처럼 가운데 맞추면은 floater 서브라고 이게 공이 이렇게 흔들리는 서브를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에를 맞춰서 공을 이렇게 감으면은 이런 식으로 공이 떨어지는 서브를 넣을 수 있습니다. 자, 두 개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여기 맞춰서 공이 일직선으로 날아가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나요? 자, 영상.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치면은 공이 일직선으로 날아가죠.
다음 이제 스핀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공을 위에서 감아서 스핀을 넣어서 넣으면 상대방이 받기 힘들겠죠. 자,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공 돌아가는 거 보이나요? 선생님이 공통을 가져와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서브를 칠 수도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요 서브를 이제 혼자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해보도록 합시다. 가장 기본은 선생님 오버핸드 기준으로 했을 때 머리 위에서 여기 최고 정점에서 맞춰야 됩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맞춰야 되는 이유, 왜 머리 옆에 여기도 되고 뭐, 미, 뭐 어정쩡한 이 위치도 되는데 왜 여기서 맞아야 될까요? 그 이유는 요 네트가 높이가 있기 때문이죠. 자, 네트에 옆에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트가 이렇게 있으면은 만약에 여기 얼굴 옆에서 쳤다. 높이가 여기밖에 안 되겠죠. 어정쩡하게 높이서 쳤다. 대충 걸리겠죠. 최고 정점에서 쳤다. 넘어가겠죠. 우리 서비스는 일단 네트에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네트를 넘겨야 되기 때문에 최고 정점에서 공을 맞추는 겁니다. 자, 그 연습을 여기 벽을 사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기본적인 거는 여기, 여기서 맞추는 연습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요 팔 들고 있고 요 연습을 합니다. 언제 맞춰야 되냐? 들고 있다가 정점 왔을 때 여기서 치는 겁니다. 다시 들고 있다가 정점 왔을 때 됐죠? 다음 거. 자, 이게 잘 된다. 이게 잘 된다. 그러면은 내려, 어, 공을 딱 던져 놓고 뒤로 어깨를 딱 넓혀서 빼준 다음에 탁 치고 내려오고 치고 내려오고 자연스럽게 한 발을 앞으로 나가주면 됩니다. 자, 공 띄우고 뒤로 뺐다가 치면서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가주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공 띄웠다. 치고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자, 하나 더. 띄웠다. 치고 앞으로 나가주고. 또 요 벽치기는 어, 정확하게 또 나한테 공이 돌아가기 때문에 공을 따로 주우러 가도 안, 어, 안 가도 됩니다. 자, 여기서 내가 조금 더 잘한다, 응용할 수 있다. 그러면 처음에 서브, 어, 토스, 공을 띄울 때 이렇게 회전을 줘서 띄웁니다. 회전을 줘서 띄우면은 감아서 치는 이 서브를 넣기 좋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스파이크를 할 때도 좀 더 강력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 어, 옛날에 졸업생 중에 어, 손모원 학생이 요 서브를 상당히 잘 넣었는데요. 어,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공을, 아이고, 네, <laughs> 공을 이렇게 강력한 회전이기 때문에 반발력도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다시 공 회전 넣어서 한 번 더, 공 회전 넣어서, 자, 이런 식으로 서브 연습을 해주면 됩니다. 어, 혹시 궁금한 사항이나 뭐 또 더 해보고 싶은 거 있으면은 댓글이나 문자, 카톡 주면 됩니다. 어, 아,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선생님이 개설해 놨더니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들어와서 보고 댓글도 달아놓고 했더라고요. 아, 여러분들도 졸업해서도 또 평생 살아가면서 배구하는 거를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제는 요 혼자 벽치기 연습하는 거 있죠. 아무 공이나 가지고 축구공이나 뭐 탱탱볼 뭐 요런 공 가지고 정점에서 치는 것, 그 다음에 또 한 발 나가서 치는 것, 회전해서 치는 것, 요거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